그러면 건물을 보유하고 있는데 건물 자산이 120억이다. 근데 부채가 70억이다. 그러면 외감 대상이 된다고 했잖아요.
네.
강남의 대부분의 건물이 외감 대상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최영식 팀장입니다. 사업체를 운영하시면서 세금이나 재정적인 부분으로 세무사나 회계사분들하고 협력을 하실 것 같아요. 규모가 있으신 업체들 같은 경우는 CFO를 영입하시기도 하고요. 전문 회계법인과 소통하시는 경우도 많으실 텐데, 오늘은 우리 건물을 매입하거나 또 임대사업 등을 운영하시면서 재무적인 부분들을 컨설팅하고 진행해야 되는지, 이번에도 저하고 건국대학교 부동산대학원 46기 동기거든요. 진산회계법인의 이원도 회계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진산회계법인의 이사로 재직하고 있는 이원도 회계사라고 합니다.
저희가 취득세, 양도세나 보유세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세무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세무사 부분이랑 같이 얘기하고 유튜브를 찾아봐도 세무적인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고 또 네이버에 찾아봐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세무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는데 사실 회계가 어떤 영역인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세무하고 회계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채널의 구독자분들은 아무래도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 많이 운영을 하실 것 같은데요.
네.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이실 경우에는 말씀하신 취등록세 같이 매입 매각 관련된 세무신고나 기장과 같은 소득세 신고 의무만 부과가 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회계 업무에 대해서 필요성을 느끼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건물이 막 크거나 좀 이렇게 규모가 있는 그런 건물들이 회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제가 잘 회계를 모르지만, 근데 세무는 크고 작고 무조건 다 필요하거든요.
그 세무 신고는 다 하시기 때문에 세무상 복식부기로 장부 기장을 많이 하실 텐데 또 세무상 장부 기장하고 회계 업무하고의 차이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복식부기 장부기장이요?
네, 복식부기.
네. 복식부기, 발음이 좀 어렵네요. 네.
네, 좀 어렵죠.
네.
어쨌든 두 가지 모두 장부 작성을 하는 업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는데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세무신고 목적의 기장의 경우에는 법인세법이나 소득세법 같이 세법에 따라서 거래를 기록하고 장부를 작성을 하는 것이고요.
네. 네.
회계 업무의 경우에는 기업회계 기준이라고 하는 주식회사 등의 외부 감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정부에서 제정한 기준이 있습니다.
네.
그 기준에 의해서 장부를 작성하게 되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심플하게 놓고 보면 뭐 세무 세법이냐 회계에 관련된 법률이냐 그 차이네요, 일단.
예, 그렇습니다. 일단 장부를 작성을 하는데 어떤 기준을 근거로 작성을 할 것이냐의 차이고요.
네.
세법하고 회계 기준 간에는 기록 방법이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회계 감사를 받는 법인의 경우에는 회계 기준에 따라서 장부를 먼저 작성을 하고요.
네.
장부를 가지고 세무조정이라고 하는 추가적인 업무를 통해서 세무상 장부로 전환하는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저희가 회계감사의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세무와 회계가 차이가 난다, 그렇게 좀 보면 심플할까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에 말씀해주신 회계 업무하고요, 그다음에 외부 감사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거예요?
회계 업무하고 외부 회계 감사에 대해서 추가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회계 업무의 경우에는 투자자를 비롯해서 회사의 이해관계자들이 있잖아요.
네.
그 이해관계자들한테 투명하고 신뢰성 있는 재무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또는 또 회사 내부에서도 경영진이라든지 대표님이 의사결정을 하실 때 또 신뢰성 있는 재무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제정한 회계 기준에 따라서 통일된 기준 하에 재무 정보를 작성을 하는 것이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작성된 재무정보를 통해서 회사 외부 이해관계자들 간의 정보의 비대칭성을 좀 해소하고, 다른 회사하고 동일한 회계 기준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또 다른 회사 재무정보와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네.
회사의 내부 외부 이해관계자로 하여금 목적 적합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회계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잠깐 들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재무제표가 일단 만드는 작업이다, 그렇게 살짝 들리거든요.
네. 예.
근데 아까 그 내용이 조금 전문 용어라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어려워서 잘 이해가 안 돼요. 혹시 이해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올해 매출액이 얼마이고 발생한 원가가 얼마여서 올해 순이익이 얼마다라고 하는 것이 손익계산서죠. 다들 아시겠지만 손익계산서를 작성을 한다고 했을 때 이 정보들을 회계 기준에 따라서 작성한 업무가 회계 업무이고요. 이 과정에서 회사의 니즈에 따라서 순이익을 또 임의로 조정을 하고자 하는 요인이 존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회계사들이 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서 재무제표가 적정하게 작성되었는지를 회계감사 기준에 따라 검증하는 것이 회계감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저희 빌딩로드 채널은 아무래도 건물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분들이 좀 보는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일반적인 회계 내용보다는 건물이랑 연관된 그런 내용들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건물을 매입할 때나 매각할 때나 임대사업을 또 운영할 때나 회계 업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자문이 필요할 때는 어떨 때가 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로 건물을 매입하고 매각하고 관리를 하시는 경우에는 세무신고만 잘 하시면 되기 때문에 회계 업무가 필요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세금 효과라든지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법인의 형태로 사업을 진행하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회계 업무가 필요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경우 법인은 필요할 수 있다.
예, 필요할 수 있다는 거고요. 법인으로 사업을 운영하시는 경우에 주로 주식회사로 설립을 하실 텐데요.
네.
법인이라고 해서 전부 다 회계감사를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주식회사 등의 외부감사에 관한 법률 제4조에 따른 일정 요건을 충족을 하게 되면 외부감사를 받으셔야 하는 것이 외감법이라고 하는 법률인데요.
네. 네.
외감법에 해당이 돼서 감사를 받게 되는 경우를 법정감사라고 하고요. 또 외감법상의 감사 대상에 해당은 안 되지만 금융기관이나 투자자 등이 요구를 해서 감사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를 임의감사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감사를 받으시게 되면 세무 목적의 장부가 아닌 기업회계 기준에 따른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와 같은 재무제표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재무제표를 공인회계사한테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아, 요거를 공인회계사인 이원도 회계사님께 제출하시면 되는 거네요.
예, 제가 이제 감사를 할 경우에는 저한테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무래도 건물 채널 보시는 고객들이 궁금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규모의 건물을 보유하고 있어야 회계감사의 대상이 되는 걸까요?
제가 법정감사 해당 여부에 대해서 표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네.
먼저 주식회사의 경우부터 보면 상장법인은 기본적으로 외감 대상이고요.
네.
비상장일 경우에도 올해나 내년에 상장을 준비하는 회사라고 하면 외감 대상입니다.
아, 그러면은 상장이랑 관련되면은 외감 대상이 된다라고 기본적으로 보고 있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미 상장을 했거나 상장을 준비하고자 하는 회사라고 하면 외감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 밖에 비상장 법인의 경우에는 직전연도 자산총액이나 매출액이 500억 이상이면 다음 연도부터 외부 감사를 받으셔야 되고요.
500억이요?
예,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에 해당되지 않는 법인의 경우에는 직전연도 자산총액 120억 이상, 부채총액 70억 이상, 매출액 100억 이상, 종업원 100인 이상의 요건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을 충족하시는 경우에 다음 연도 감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두 가지 이상 요건을 충족한다 그랬는데 or인가요? and인가요?
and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두 개를 같이 충족하면 외감 대상이 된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는 주식회사 얘기고요.
네.
유한회사나 아니면 주식회사를 유한회사로 주식 변경하신 경우에는 표를 참고하셔서 대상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외감 대상이 되었는데 감사를 받지 않으신 경우에는 외감법 제20조의 2에 따라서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게 되니 이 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내가 외감 대상인데 회계감사 안 받았어요. 3천만 원 바로 딱 날라오나요?
3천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금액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되시니까
네. 아, 3천만 원까지는 아니고 그보다 좀 낮게.
예, 아마도 뭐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좀 세네요.
적지 않은 금액이긴 하죠. 일단 외부 감사 대상이 돼서 감사를 수검받게 되신다면 기본적으로 회계 기준에 따라서 작성된 재무제표를 감사인에게 제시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근데 이제 재무제표를 어쨌든 회사에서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좀 회계 결산하기 어려운 정도의 그 회사들이 종종 있어요.
네. 네.
예, 이런 경우에는 회계법인의 재무제표 작성을 대리해서 이제 의뢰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재무제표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어렵다, 못하겠다.
네.
그런 경우는 우리 옆에 있는 이원도 회계사님께 전달해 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작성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있는데, 그러면 건물을 보유하고 있는데 건물 자산이 120억이다. 근데 부채가 70억이다. 그러면 외감 대상이 된다고 했잖아요.
네.
강남에 있는 건물들은 웬만하면 뭐 다 120억은 넘거든요. 그리고 뭐 대출은 뭐 7, 80% 받아서 대출을 일으켜서 건물을 매입하시는데, 그러면 강남의 대부분의 건물이 외감 대상이 될 것 같은데 맞나요?
일단 강남의 경우에는 취득 금액 자체가 아무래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훨씬 높기 때문에 법인의 형태로 취득해서 보유를 하실 경우에는 외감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근데 어쨌든 판단 기준이 되는 금액은 그 시점의 감정평가액은 아니고요.
네.
최초 취득 금액에서 감가상각을 한 장부 금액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의 간편 금액이 아니고, 그럼 취득 금액이면 매매가인가요?
네. 예, 맞습니다.
아, 매매가에서 그럼 감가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렇게 많이 되는 건 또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뭐 건물의 경우에는 20년에서 40년 또 감가상각을 하게 되는데요.
네. 네.
거래 금액 중에 대부분이 또 토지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 토지 건물 취득 금액을 토지 건물로 구분을 해서 계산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정확한 거는 내가 금액을 120억에 매입했다 그래서 바로 외감 대상이 아니라 그걸 이제 계산법에 의해서 계산해보고 그게 넘어야지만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럼 결국에는 의뢰해서 그게 이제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 거네요.
네, 어쨌든 지금 세무 신고를 하실 때 또 기장을 하실 거기 때문에 기장하시는 세무사분이 계산 아마 해주셨을 거예요.
네. 예.
그거를 기준으로 먼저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만약에 이제 세무사님이 계산해 주셨는데 이거 외감 대상이다 이렇게 나왔을 때 회계사님한테 딱 연락드리면 잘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특별히 신경 많이 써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싸게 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앞서 말씀해 주신 내용을 보니까 우리 회계사님한테 여러 노하우가 다 녹아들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 주시면 자문이나 상담 잘해 주실 겁니다. 우리 또 회계사님의 또 전문 영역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또 빌딩로드 채널 보시는 시청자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는 주로 회계감사 업무를 하고 있고요. 비상장 주식이나 복합금융상품 공정가치평가, 유명재산 손상평가 같은 가치평가 업무를 비롯해서 재무자문 업무도 많이 하고 있고요. 뭐 상장 준비를 하신다든지 할 경우에 저희가 또 도움을 드릴 수가 있고,
네, 또 분할하고 합병하고 이런 것도 해주시죠.
예, 분할합병 하실 때도 뭐 회계처리 자문 아니면 PPA 업무 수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 뭐 기장대리나 세무조정, 세무신고 같이 세무 업무도 또 병행을 하고 있어요.
네.
빌딩로드 채널 구독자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또 특별히 신경 써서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요.
네. 네.
궁금한 점이나 상담할 내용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진산회계법인의 회계사 이원도 이사님하고 회계에 대한 얘기를 잠깐 나눠봤어요. 저희가 좀 긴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건물을 저희가 매입하는 입장에서 어떤 부분들을 좀 알고 있어야 되는지, 뭐 회계 감사에 대한 내용이 어떤 것인지 이런 내용들을 조금 한번 이야기를 간단하게 나눠봤거든요. 댓글란에 진산회계법인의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